인터넷으로 주문한 유리칼이 왔기 때문에 당근에서 나눔받은 이 유리판이 너무 크죠? 그래서 투바이포 나무를 대고 크기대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유리칼은 처음 써보는데 대고서 그으면 되겠죠? 보니까 이 칼날이 가운데에 박혀있죠? 요것이 유리를 잘 그는 다이아몬드죠. 그래서 쭉 그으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촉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잘리는 소리죠. 한번 떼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싸구려는 싸구려 같습니다. 무료 택배 오천 원짜리로 몇 번 긁었더니 다이아몬드가 다른 것 같습니다. 안 긁힙니다. 잘못 잘라서 연습 한 번 더 해보려고 했더니 다이아몬드가 깨진 것 같습니다. 싼 게 비지떡입니다.